아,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왜? 뭐 있어요? 어? 안전경연대회예요 또?
아, 이번 안전경연대회를 하긴 하는데 이거 현장 직원들이 접수를 많이 안 할까봐 좀 너무 걱정돼요.
아, 현장 직원은 빠르게 찍어서 쉽게 쉽게 올릴 수 있으면 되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번에는 그 핸드폰으로 찍어서 바로 올릴 수 있도록 모바일 접수를 좀 한번 개발했거든요.
음, 모바일 접수 있네. 괜찮네.
예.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관제센터에서 보낸 문자에 그 접수 링크를 클릭을 하고 그런 다음에 핸드폰 화면에 있는 사진을 바로 업로드해서 예, 하면 저희 웹하드에 바로 저장되는 예, 투표도 모바일로 해요.
음, 아, 괜찮네. 고민 많이 했네요. 어,
상금이 얼만데?
상금 합해서 215만 원, UCC 50만 원이요.
1등 50만 원?
50만 원.
50만 원이요.
50만 원?
예.
좋아, 좋아.
<laughs> 어디 가세요?
아니, 사장님 어디 가세요?
<laughs>
나도 UCC 만들러.
업로드해서 예, 하면 저희 웹하드에 바로 저장되는 예, 50만 원이요.
2015년 안전미디어 경연대회 9월 21일부터 10월 23일까지 자세한 건 모집 포스터를 참고하세요.
1등 50만 원?
50만 원.
50만 원?
예.
그 강철 점수 하나 내보지?
현장 나갈까 지금?
그래, 한번 해보자.
즉시 촬영해갖고 즉시 바로 보내줘 볼까?
바로 그거야.
그 방금 즉시 촬영해갖고 즉시 바로 보내줘 볼까? 그 방금 좋은데요. 그 한 번만 더 해주십시오. 그 잠깐만요.
뭘 한 번만 더 해?
뭘? 그.